미국이 비트코인에 올인하는 건 단순한 유행 따라기가 아니에요. 이건 단순한 암호화폐 투기가 아니라 미래 통화 전쟁의 서막이에요. 현금 거래는 이제 구시대 유물이고 진짜 전쟁은 디지털 세계에서 벌어져요. 디지털 황금이란 별명은 허세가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계산이 담겨 있죠. 생각해보세요. 총 이천백만 개로 제한된 이 시스템, 추가 발행도 불가능한데 이 희소성 덕분에 미래 기축통화로 각광받고 있어요. 결론을 내리자면 비트코인을 장악하는 자가 글로벌 금융계 리모컨을 쥐는 거예요. 이 야심을 보세요. 연방준비제도가 요즘 달러를 마구 찍어내다 보니 인플레이션 불러올 게 뻔한데 대안이 필요했죠. 여기서 비트코인이 등장했어요. 변조 불가능하고 전 세계 통용되는, 달러가 무너져도 이건 변함없는 가치를 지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삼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 흐름을 타고자 한다면 지금이 기회예요. 미국 기술 거인들은 패권 유지를 위해 블록체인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죠. 미래 시장 주도권을 선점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이에요. 이제 모두가 아는 사실, 비트코인을 장악한 자가 미래 금융의 문을 여는 거예요. 미국은 잘 알고 있어요. 이 글로벌 금융 게임의 승패가 비트코인을 통해 보이지 않는 화폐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는 걸.